쌍효록, 최창호, 최창민 형제가 효성과 우애로서 정려를 받기까지. 제4부 도천효자 그리고 예조에서 거절.
안녕하십니까. 다음에서 인터넷 카페 주덕재를 운영하고 있는 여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 전라도 각 고을 선비들이 연명으로 서명해서 만든 그 도천장이 전라도 관찰사의 결재를 받아서 조정으로 올라갔다가 그 예조에서 심사하는 과정에서 그 나이를 부풀린 것이 발각되어 가지고 정려가 거절되었고, 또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조치를 했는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전라도 각고을 선비들이 연명으로 서명한 이른바 도천장이 만들어져서 1872년 12월 18일 순천부사의 결재를 득하여 전라감영으로 올라갔고 12월 27일 전라감사가 결재를 함으로 인하여 쌍효자는 이른바 도천효자라는 명예를 얻게 되었다. 도천장에 서명한 선비들을 살펴보면 지금의 전라남도에 해당하는 지역은 겨우 6명에 불과한데 전라북도에 해당하는 지역은 31명이나 된다. 즉 쌍효자가 살고 있는 전라남도 지역보다는 전주 최씨들이 많이 살고 있는 전라북도 지역에서 더욱 적극적으로 움직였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여기에서 여산은 익산, 임피는 군산, 고산은 완주, 태인과 고부는 정읍에 해당한다.
전주, 완주, 임실, 여기는 그 중랑장공파, 남원종의 교도공파가 그 많이 모여 사는 동네입니다. 그 다음에 김제는 대호군공파, 정읍에는 중랑장공파 고부종회가 집성촌들이 많이 있습니다. 결국은 보면은 이게 전라북도 지역, 그 남원을 비롯한 그 전라북도 지역 전주 최씨들이 다 발벗고 나섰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 부에서 효행과 재행이 있는 사람으로서 표창을 해야 할 정도로 뚜렷한 사람 두 건을 정리하여 책으로 만들어서 올려 보냅니다. 형제는 같은 방에서 함께 살아온 지 30여 년에 이르렀으며 잠을 잘 때도 같은 침상에서 함께 자며 모든 행동은 언제나 함께 하였다.
그 도천장에는 그 형제가 같은 방에서 함께 살아온 기간이 30년이다 이 말만 했지, 그때 나이가 몇 살이다 이 얘기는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40대냐 50대냐 하는 것은 그다지 그렇게 중요한 거가 아니죠.
들어보니 지극히 가상함이 더하다. 공의가 나오기를 기다려주기 바란다.
도천장이 조정으로 올라갔으나 첨부되어 있는 글 중에서 형제간의 우애를 더욱 돋보이게 만들려고 나이를 부풀린 것이 발각되어 심사를 통과하지 못하고 거절되었다.
도천장 역시 1.5배로 확대하여 원본의 글자체를 그대로 살려서 쌍효자비 앞면에 새기고 뒷면에는 한글로 번역된 번역문을 새겨서 세웠다. 도천장의 전라감사가 서명하자 전주 향교에서는 전주도회소로 통문을 보내어 그러한 일이 있었다는 사실을 통지하였다. 전주향교로부터 통문을 받은 전주도회소에서는 순천도 호부 여수면으로 통문을 보내어 쌍효자 형제의 모든 부역 일체를 면제해주라고 지시하였다.
원하옵건대 여러분들께서는 면에서 회의를 열어서 최창호 형제의 모든 부역 일체를 면제하여 주시면 심히 다행이겠습니다.
그때부터 쌍효자 형제는 아마 그 부역을 면제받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쌍효자는 그 예조에서 거절된 정려에 대해서 어떤 대응 조치를 했을까요? 예조가 문제를 삼은 것은 아직 40대 나이에 불과한 최창호를 50대라고 부풀려서 표현한 것입니다.
1873년 순천부 여수면 학동 호구단자 유학 최창호, 나이 48세, 1826년생, 본관 전주.
1873년 초에 나이를 부풀린 것이 문제가 되어 정려가 거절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최창호는 호구단자를 다시 만들면서 여전히 1826년 생이라고 기록하고 있다. 아직은 예조에서 문제가 일어난 사실을 모르고 있었던 것이다.
1876년 순천부 여수면 학동 호구단자 유학 최창호, 나이 61세, 1816년생, 본관 전주.
호구단자는 호적부를 업데이트하기 위하여 3년에 한 번씩 제출하는 문서이다. 최창호는 이미 관청에 제출되어 있는 문서를 수정할 수는 없으므로 3년에 한 번씩 제출하는 호구단자를 이용하여 호적부에 적힌 나이를 고쳐서 문제를 해결하였다. 즉, 실제는 1816년 생인데 호적부에 1826년 생으로 잘못 기록되어 있는 것이 발견되어 바로잡는 형식을 취한 것이다.
이런 행위는 사실 엄밀하게 따져보자면 공문서 위조에 해당되겠죠. 그런데 옛날에는 이런 황당한 일들이 상당히 자주 있었습니다. 또 당시에는 그 행정체제가 제대로 정비되어 있지도 않았고, 나이가 실제보다 뭐 높게 기록되어 있느냐 낮게 기록되어 있느냐 이게 그다지 중요한 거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나이가 많고 적고로 가지고 뭐 손해를 보고 이익 볼 일이 없기 때문이죠. 호적을 관리하는 목적은 딴 데 있는 게 아니고 군대에 동원할 군정을 징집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호적을 우리가 얼핏 생각하기에 호적이라 그러면은 이게 호조에서 관장할 것으로 보이지만은 사실 호적은 병조가 관장했습니다. 군대에 동원할 병력을 관리하기 위한 것이니까요. 그러니까 군정이 16살부터 60살까지가 다 군정이니까 그 안에서는 뭐 나이가 많고 적고 아무 관계가 없는 거죠. 지금처럼 그 나이가 뭐 취업을 하는데 연령 제한이 있다든지 뭐 이런 시대가 아니었기 때문에 호적에 적혀 있는 나이를 그 의미를 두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그 뭐 저 또래만 하더라도 호적상 나이하고 실제 나이가 다른 사람이 상당히 많습니다. 실제로 제가 아는 어떤 사람은 형하고 동생하고 나이가 바뀌어 적혀 있어요. 호적에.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다음에는 이런 온갖 장애를 극복하면서 정려를 받아내는 그 모습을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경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